다니엘 삼백십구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 일 누가복음 일 장에 제사장 사가랴는 아내인 엘리사벳이 아이를 낳을, 낳을 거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므로 그 죄로 인하여 잠시 동안 말을 못하는 벙어리가 됩니다. 주님, 말씀을 믿지 않는 죄, 의심하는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깨닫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죄를 용서하시되 그의 그 죄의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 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주님, 제가 말씀을 조금 더 안다고 믿음 있는 척하고 상대방을 무시하는 교만함이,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행동하는 중에, 대화 중에 속으로 그 사람을 미리 앞서서 정죄하고 판단하는 이 교만, 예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옵소서. 밑바닥에서 스물스물 올라오는 교만한 마음들, 악한 쓴뿌리들 다 뽑아버려 주시옵소서. 주님, 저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믿음도 주님이 허락하셔야만 주신다고 했습니다. 저에게 믿음을 주옵소서. 지혜를 주옵소서. 주님, 믿음으로 지혜를 구하고 은혜를 사모하는 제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은혜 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